직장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BomiTV의 보미입니다. 오랜만에 최근 따끈따끈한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소액으로도 투자할 수 있는 방법 중에서 소수점 거래, 조각 투자가 요즘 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도대체 이게 무엇인지, 어떤 투자 방법과 종류가 있는지 오늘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은 누가 뭐래도 투자의 시대이죠. 꼭 고액의 자본이나 뭉칫돈이 있어야 투자를 할 수 있다? 아니죠. 아닙니다. 요즘은 소액 투자를 넘어서 소수점 매매를 하는 세상이 왔습니다. 주식 소수점 거래란 말 그대로 주식 한 주를 쪼개어 소수점 단위로 거래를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일백만 원짜리 주식이라고 하면 영 점 일 주는 십만 원, 영 점 영일 주는 일만 원에 구매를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이게 그동안 규제 때문에 이렇게 거래하는 게 힘들었는데 앞으로 가능해진다는 사실. 아니 그냥 하나, 딱 한 주, 이를 온주라고 하죠. 그냥 그 온주 가격대로 하나의 주식을 사면 되지. 왜 소수점으로 나누어 사지? 하고 질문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개개인별로 각자의 주머니 사정이 다 다를 수가 있잖아요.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오마하의 현인으로 유명한 세계적인 투자자 워렌 버핏의 상장회사 버크셔 해서웨이는 한 주의 값이 대략 사십만 달러, 한화로는 대략 사억 원입니다. 이 주식은 Class A라고 부르는데요. 같은 회사의 Class A 주식 말고 조금 더 저렴한 Class B가 있습니다. 이게 조금 더 저렴해서 이걸 사면 되지 않겠냐 하실 분들도 계시겠죠? 주식을 좀 아시는 분들이실 텐데요. 아마도. 자, Class B는 대략 이백칠십오 달러 정도로 한화로 삼십만 원 선입니다. 한 주가 사억 원대였다가 삼십만 원 선이면 엄청 큰 차이긴 하죠. 아니, 그런데 왜 Class B를 만들었을까요? 일반적으로 회사의 주가가 너무 높아지면 한 주를 사는 것도 부담이 되겠죠. 일반 개미 투자자가 사억 원의 주식 몇 개나 살 수 있을까요? 그래서 보통은 액면 분할이라는 것을 해서 자금이 많이 유입되고 나갈 수 있게 자금이 원활하게 움직이는 것을 유동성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유동성을 높이고 투자자들이 부담 없이 투자할 수 있게 매수 심리를 자극하는데요. 버크셔 해서웨이는 액면 분할이 아닌 회사의 주식을 추가로 발행했고 이를 Class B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삼십만 원도 부담인 투자자들도 있겠죠. 혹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오리지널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 Class A를 투자하고 싶다는 분들도 계실지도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버크셔 해서웨이 말고 구글, 아마존, 요즘 오징어 게임으로 대박을 치고 있는 넷플릭스, 어, 애플 등등 여러 가지 우량주에 투자하고 싶은데 종잣돈은 적고 그래도 작게라도 투자를 해보고 싶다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이런 분들께 작년부터 올해까지 다양한 법규가 개편이 제정이 되면서 소수점 매매의 기회가 해외 주식 그리고 국내 주식에도 기회가 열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소수점 거래의 장점과 단점은 무엇이 있을까요? 가장 큰 장점으로는 상대적으로 고가의 종목들, 우량주라고 불리는 종목에 대해서 투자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열리는 것입니다. 종잣돈이 적어서 주식을 한 주 또는 두 주 사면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소수점 거래를 통해서 개인 투자자들의 종목 선택권을 보다 넓혀주는 긍정적인 효과를 가지는 것이죠. 이럴 경우 소액의 자금이라도 개인들이 부담 없이 투자 경험을 해볼 수 있고 젊은 층이나 투자에 대해 보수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쉽게 접근해 볼 수 있어서 투자 연령층이 확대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반면에 소수점 거래가 부정적인 측면은 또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소액이라고 해서 소액 투자니까 수익도 적고 손실도 약간 적은 느낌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이겠고요. 뭐 투자한 금액에 비례하는 것이니까 어쩔 수 없겠죠. 또 다른 단점으로는 주로 소수점 거래가 대형주를 사고 파는 데 집중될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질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규모가 작은 종목이나 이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조금 떨어질 수 있다는 점도 있습니다. 반면에 다르게 생각하면 이게 상장 폐지 위험 종목들을 걸러주니까 장점이 될지도 모르겠습니다. 작년부터 대형 금융기관 중에서 몇 군데에서 해외 주식 소수점 매매 거래를 허용해서 몇몇 서비스를 통해 여러분들이 직접 사고 팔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금융위에서 금융혁신 서비스를 통해서 앞으로도 해외 주식 소수점 매매가 쉽게 되는 서비스들이 또 많이 출시될 예정이라고 하니까요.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좋겠죠. 국내 주식은 상법상 주식 불가분 원칙과 온주, 즉 한 주를 말하는데 이 온주 단위로 설계된 증권거래, 예탁결제 인프라와 충돌이 생겨서 사실은 불가능했었습니다. 이를 이천이십이 년 내년 삼 분기 안에 국내 주식 소수점 거래 서비스가 가능하도록 계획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마 전산상 약간 복잡한 이슈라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릴지도 모르겠지만요. 국내 주식 제도가 개선되는 동안 그 사이에 해외 주식 소수점 매매 거래를 해보면서 일반 개미 투자자들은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직접 해보면서 미리 시뮬레이션 해볼 수 있겠죠?
대표적인 것은 비트코인 등의 가상화폐, 암호화폐를 소수점으로 쪼개서 살 수 있는 게 소수점 거래가 또 다른 항목에 해당되는 것이죠. 오히려 이런 비트코인 매매에 익숙한 분들은 왜 주식은 쪼개서 살 수 없는 것인지 하고 의문점이 생기셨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그런 분들에게는 소수점 매매가 굉장히 익숙하고 편할 것 같습니다. 또 유명 음악의 저작권을 마치 주식처럼 거래할 수 있는 서비스도 있죠. 브레이브걸스의 롤린이 이렇게 일반 투자자에게 갑자기 대박을 남겨준 것으로 유명합니다. 최근에 유명 가수를 모델로 곳곳에서 광고를 많이 하고 있는 M사가 있는데요. 이천십육 년에 사업을 시작한 음악 저작권 플랫폼 서비스 음악소 <laughs> 뮤직카우, 이 회사가 유명합니다. 약 삼십만 명 이상의 회원 중에서 칠십 퍼센트가 이공삼공 세대로 알려져 있다고 하는데요. 플랫폼에 들어가면 주식 투자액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뮤지션으로부터 저작권 일부를 사들이고 이를 쪼개가지고 여러 팬이나 투자자들이 거래할 수 있도록 한 것인데요. 최신 음원보다는 시간이 조금 지난 음원들이 시장에 나와서 오랜 기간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천구백구십 년대 곡도 있고 역주행 가능성이 보이는 거, 론이 그렇죠. 저평가된 명곡을 찾아서 투자하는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만 저작권 자체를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저작권료 참여 청구권을 갖게 되는 것이고 저작권은 투자 플랫폼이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참여 청구권 소유자들, 그러니까 개인 투자자들이죠. 이 투자자들은 저작권 수익이 나면 투자한 만큼 배당을 받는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월세 등이 나오는 강남의 상업용 부동산을 주식의 소수점 매매처럼 쪼개서 나눠 살 수도 있다는 것. 이를 전문 용어로는 디지털 수익증권 디에이비에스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특히 엠지세대가 재테크 시장의 신주류로 부상을 하고 있는 요즘인데요. 젊은 층들은 이렇게 쪼개서 구입하는 조각 투자를 좋아한다고 합니다. 코로나 발생 이후에 주식 투자가 익숙해진 엠지세대는 총 삼백만 명 정도로 그 전년보다 비교해서 두 배 가까이 급증했다고 하는데요. 이 젊은 엠지세대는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코인, 미술, 부동산 등 다양한 시장에 뛰어들고 있습니다. 미술에 관심 있는 사람들은 세계적인 예술가들의 작품을 일만 원도 안 되는 금액부터 구매하고 추가 수익을 노리는 재테크 전략을 취하기도 합니다. 이게 바로 요즘 뜨는 아트 테크 플랫폼이라고 합니다.
주식을 소수점 매매로 구매해서 공동구매하는 것처럼 미술품도 공동구매하는 것이죠. 대표적인 아트테크 플랫폼들이 굉장히 다양한데요. 관심 있는 분들은 포털 사이트에 미술품 조각 투자 또는 아트테크 플랫폼 등을 검색해보면 좋겠죠. 저도 개인적으로는 미술과 예술에 대한 관심이 많아서 참, 어, 참신한 아이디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동 구매한 미술품은 투자자 한 명이 자신의 공간에 소유할 수 없다는 점에서 기존 미술품 투자 방식과는 조금 다르지만 작품 가격이 올랐을 때 소유권을 팔아서 시세 차익을 얻는 점에서는 비슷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플랫폼 업체들은 공동구매로 판매를 마친 작품을 투자자들로부터 임대해가지고 전시도 하면서 부가 수익을 얻어 배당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하나의 작품 가격이 수천억 원을 호가할 만큼 높은 가치를 지닌 미술 작품은 자산가들도 온전히 소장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 희소성과 미술사적 가치가 높은 작품의 경우에는 꾸준히 가격이 상승한다는 특징을 지니고 있다고 하니까요. 이런 아트 재테크 문화가 늘어나는 것도 요즘 트렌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소액으로 소수점 매매를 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투자가 필수가 되어버린 저금리 세상에서 이제 돈이 없어서 투자를 못한다는 것도 점점 옛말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여전히 투자가 위험하고 좀 겁이 나서 아, 주저하시는 분들이 있다. 또는 경험이 없어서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이런 소수점 거래, 조각 투자 등을 활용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아무래도 그래도 신생 서비스나 업체들이 조금 많다는 점이 주의를 하시고 시도하는 것을 당부드립니다. 투자는 전적으로 본인의 선택과 책임이 따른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부자 되시고 오늘도 지적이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안녕.